아, 됐나?
천천히 천천히.
너 괜찮아?
다시 와.
시험 잘.
다시 와.
천천히 해.
다시 은호 잡고 나와. 은호 잡아 대고. 야야야 이렇게 길어.
한 명씩 커버 가야 돼.
다시 가운데 가운데. 야 이거 뭐야? 준비해 준비해. 지우야 좀 일, 공간 있는데 먼저 줘도 돼? 역습당하니까. 다리만 지키면 안 먹다.
오빠.
만웅이 형 뒤에, 만웅이 형 뒤에. 용형님 벌려주고. 다시 뒤, 뒤. 패스 좀만 빠르게.
오빠.
어?
저 핸드폰 뒤로 빼놔. 밟힐 것 같아.
아이고 아이고.
상엽아 화이팅. 상엽아 뒷사람 봐야, 뒷사람 체크해야 돼. 뒷사람 체크해야 돼.
올라. 오케이.
야, 용병 뒤에, 용병. 거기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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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 됐다. 괜찮아요. 발. 한 명씩.
지우야.
아, 네.
아빠 아빠 아빠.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. 사이드로 벌려주셔야 돼요. 겹치니까. 사이드 사이드 사람.
여기 사람, 여기 사람 봐야 돼. 끝까지 봐야 돼. 끝까지 봐야 돼. 끝까지 따라가. 만웅이 형 가운데 따라가. 은호 따라가.
뒤에 뒤에.
상엽아 뒤에 은호 봐. 은호 봐. 은호.
다시 다시 다시. 아,
오. 상엽아 뒤에 지우. 코너.
비 안 와?
어, 안 와. 한 명씩.
이 저번.
발 뻗지 말고 한 명씩.
오빠 왜 심판 보냐?
쟤네 필요 가졌어.
응.
그냥 올라가줘요.
상엽이 콜 good.
다시 자리.
콜 good, 콜 good, 콜하자. 코너.
포인트 쓰세요, 그냥 포인트. 오케이, 사람 잡으면서.
접자마자 비오냐?
상엽아 천천히.
네가 쭉 가려고? 야, 발 사이드 벌려.
한 명씩. 상균아, 마, 봐.
뒤에 안전하게.
양훈이 형 같이 봐. 양훈이 형 같이 봐.
우리가 붙어주시고 우리가 붙어요. 해. 가운데, 가운데. 해결해, 해결해.
간다, 붙는다.
사이드 뛰어.
뒤에 있어, 뒤에도, 뒤에도, 뒤에도 있어, 뒤에도 있어.
해. 이 대 일, 이 대. 아.
삼 분.
지아 미안.
안 괜찮은 것 같은데. <laughs> 목소리가 아닌데. 뒤에. 끝까지, 끝까지.
야, 빨리 줘. 붙어줘요.
만웅 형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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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한 명씩, 한 명씩 가운데.
오케이, 뒷사람 봐. 잡아주고.
용민 여기, 여기. 뒤에, 뒤 사람, 뒤 사람, 옆 사람, 옆 사람, 옆 사람. 만웅 형이 커버 여기. 늦었다. 쫓기, 쫓기. 슈팅 못하게 바짝. 다시.
풋살하다 축구해도
다시 앞으로. 가운데.
나이스.
아, 네. 아, 까비. 쫓기, 쫓기.
압박 좋다. 사이드, 사이드.
한 명. 조심, 조심. 상엽이, 상엽이 줘. 유니폼. 받아주러 가셔야 돼요. 쫓기.
넌 내가 발, 너, 네가 레벨 다 뭐라고 했어? 아니, 나 못 봤어. 그러니까 니네 반대에서 제일 잘하잖아.
오케이, 그냥 앞으로 가면서 받아.
코너. 상현이 골. 상현이 골.
아, 여기가 이기면 안 되는데 죽기가. 그러면 또 여기서 들어간다고.
붙어, 한 명.
아, 먹었다. 아, 나이스.
됐어.
야, 키퍼 없어!
날려, 날려, 날려! 아.
아. 야, 수비해, 빨리 수비해!
집중해.
맨마크 안 되는데.
뒤에 사람, 만웅 형 뒤에 사람. 뒤에 지우.
돌았다, 돌았다.
먹었다. 아, 형 해야지. 형 해야지.
아, 이건 다행이다.
잡고 때렸으면 골인데.
응. 살짝 천천히 앞으로, 앞으로.
안돼 안돼. 야.
수비 끝까지.
나이스 게임. 잡아 잡아 잡아. 어?
오! 아, 나 형선이 없는 줄.
안돼 안돼 제발 제발. 아니 주고 가자 가자. 제발 붙으세요 붙어주세요. 오케이.
조끼. 수비.
불어.
지우 끝까지 봐야 돼.
야 먼저 살래?
지우 차 지우. 상덕이 형. 박지우 차.
자기가 막을 수 있어?
어, 네.
어. 지우가 차고 지우가 막아.
아니, 방송 나가면
기자 기자 이거.
상윤아.
와! 와 지우야!
근데 우리가 이기면 계속 하는 거야?
너 아직도 룰 모르냐?
오!